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안녕하세요, 아르문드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란의 고스트 영웅 유닛 사라 케리건의 대사로 쉐도잉을 해볼 겁니다. 스타크래프트 스토리의 핵심이 되는 캐릭터죠. 그녀의 인간 시절 대사는 어떨지 궁금하네요. 시작하기 전에 미터디 방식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네, 아르문드 미터디 시작하겠습니다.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What now? I'm waiting on you. I'm ready. I gotcha. Thinking the same thing. It'd be a pleasure. I read ya. <laughs> Easily amused, huh? Doesn't take a telepath to know what you're thinking. You get off on annoying people, don't you? You may have time to play games, but I've got a job to do.
어떤가요? 발음이 되게 인상적이네요. 자주 보기도 했고 캠페인에서 다루다 보니 대사들이 귀에 익습니다. 자, 그럼 해석 시작하겠습니다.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여기는 케리건 중위. Lieutenant, 중위입니다. 케리건 중위가 보고합니다. 여기는 케리건 중위로 바뀌어서 해석이 됐네요. 넘어가겠습니다.
What now?
What now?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원문은 What is it now입니다. 뜻은 또 무슨 일이야? 이거인데 계속 귀찮게 할 때 짜증내듯이 대답하는 거라 합니다. Now what? What now? What is it now 등 표현이 있습니다. 저그에 감염된 케리건은 What is it now? 라는 대사를 칩니다. 감염되기 전에는 좀 더 억누르는 듯한 표현으로 들리네요.
I'm waiting on you.
I'm waiting on you. 나 기다리고 있다고. Waiting on somebody, something은 무엇을 기다리다 라는 뜻입니다. 아포스트로피는 G를 생략시키는 대신 들어가는 거예요.
I'm ready. I gotcha.
I gotcha. 알겠습니다. Gotcha란 잡았다, 알았다, 이해했다 등 여러 표현으로 쓰입니다. 여기서는 알겠다로 표현이 되었네요.
Thinking the same thing.
Thinking the same thing. 같은 생각입니다. Thinking the same thing. Same은 같다죠. 쌤쌤이다 라는 콩글리쉬에 쓰이는 same이 이 same입니다. 같은 것을 생각하고 있다. 당신의 명령과 같은 생각을 하고 있다로 해석하면 되겠네요.
It'd be a pleasure.
It'd be a pleasure. 기꺼이 해드리죠. 원문은 It would be a pleasure입니다. D는 had 또는 would의 축약형인데요. Had인지 would인지 아는 방법은 d 뒤에 따라오는 동사의 형태를 보시면 됩니다. 동사가 완료형이 왔다면 had로 보면 되고 원형이 왔다면 would로 보면 됩니다. 여기서는 would로 쓰였죠. 해석하면 즐거울 것이다, 기쁠 것이다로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어째서 기꺼이로 해석이 되었냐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그 이유는 실생활에서 어떤 행위에 대한 도움을 준 후 받는 감사 인사에 정중히 대답하는 It's my pleasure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에게 도움이 되어 기쁨이다 라는 뜻을 갖고 있는 이 문장 때문에 위의 대사가 당신에게 도움을 주면 기쁠 거다, 기꺼이 도와주겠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넘어가겠습니다.
I read you. <laughs> Easily amused, huh?
Easily amused, huh? 그래, 재밌으신가요? Easily, easy 둘 다 쉬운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좀 더 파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Easily는 불편함이나 불안감 없이 편하게 라는, 쉽게 라는 뜻을 갖고 있고 easy는 어려움 없이 쉽게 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한국어로 번역하면 동일한 쉽다, 쉬움이라는 표현을 갖고 있지만 단어의 뜻을 좀 더 파헤쳐보면 확실히 차이가 나죠. 그럼 대사 해석을 해보면 불편함 없이 편하게 즐기실 수 있으신가 보네요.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반복 클릭에 대한 대사니까 나는 시키면 열나 움직이는데 사령관인 너는 클릭질 몇 번이나 하면 되니까 쉽게 즐길 수 있냐는 듯 비꼬는 문장이 되겠네요. 어... 좀 찔리는데?
Doesn't take a telepath to know what you're thinking.
Doesn't take a telepath to know what you're thinking. 텔레파시를 쓰지 않아도 당신의 생각은 알 수 있습니다. Telepath, 텔레파시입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사라 케리건은 psionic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자입니다. 텔레파시도 사용이 가능한데 자꾸 눌러대니 딱 봐도 아무 생각 없이 누르는구만 이런 느낌으로 말하는 것 같네요.
You get off on annoying people, don't you?
You get off on annoying people, don't you? 사람을 귀찮게 하는 게 취향이신가 보죠? Annoying은 짜증나게 하다, 귀찮게 하다입니다. Don't you는 확인용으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이전에 에스씨브이에서 aren't you라는 대사가 있었죠. 그렇지 않나요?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You may have time to play games.
You may have time to play games. 노닥거릴 시간이 많아 보이시는데. 직역은 게임할 시간이 있으신가 본데 입니다. May는 무엇인 것 같다, 무엇 해보인다 등 추측을 할 때 사용됩니다.
But I've got a job to do.
But I've got a job to do. 저에겐 해야 할 임무가 있습니다. 앞대사와 이어집니다. 당신은 게임할 시간이 있나 본데 나는 해야 할 일이 있다. To do는 해야 할 일이죠. 임무로도 해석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케리건의 대사를 알아봤습니다. 테란 영웅들을 끝내고 저그 영웅의 케리건까지 굉장히 많은 유닛들이 있겠지만 금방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What now? I'm waiting on you. I'm ready. I gotcha. Thinking the same thing. It'd be a pleasure. I read you. <laughs> Easily amused, huh? Doesn't take a telepath to know what you're thinking. You get off on annoying people, don't you? You may have time to play games. But I've got a job to do.
오늘도 함께 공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르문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